탕자의 이야기는 집 나간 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탕자의 이야기를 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등장인물은 누가 뭐래도 탕자입니다. 그를 가장 잘 설명하는 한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무관심. 무관심입니다. 탕자는 매우 무심한 사람이었고 매우 무관심한 존재였습니다. 방관자 효과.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에요. 탕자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존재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아들들이었다고요. 탕자의 형이 등장합니다. 형의 모습 가운데는 따라해 봅시다. 탐욕. 탐욕이라는 단어로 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현대사회가 처한 가장 큰 문제는 탐욕입니다. 더 가지려고 합니다. 더 가지는 것이 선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이 어떠하든 내 주머니에 더 많은 것이 있다면 그것이 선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아버지에게 부분을 바라는 그 형의 모습, 그 모습은 누가 관계적으로 건강하다고 말하겠습니까? 건강한 가족관계가 아닙니다. 아들은 분노하고 아버지에게 유감없이 자신의 화를 드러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탐욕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함께 듣고 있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대제사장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래, 너희들은 도덕적으로 죄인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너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욕심, 탐욕이 문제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또 다른 탕자들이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더 가져야 만족하십니까? 얼마나 더 누리셔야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이들과 같은 탐욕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아버지에게 모아져야만 합니다. 탕자의 아버지는 따라해 봅시다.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푸는 그러한 아버지의 전형입니다. 모든 이야기와 상황 속에서, 사건 속에서 그 모든 것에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고 그 모든 이야기 속에 함께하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아버지인 거예요.
아버지로 비유된 사랑의 하나님을 예수님께서는 증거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탕자와 같은 존재들이 아닌가요? 어쩌면 우리가 큰아들 같은 존재들 아닌가요? 그런데 나와 함께 하시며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을 얼마나 느끼고 계십니까? 탕자의 비유는 아낌없이 베푸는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그 하나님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